됐어. 아, 자, 코너킥.
유주인물입니다.
아, 자, 프리킥 올라갔습니다. 됐어. 아, 이번 결정적인 찬스를 놓칩니다. 김준호.
아, 슈팅이 날카로운 김준호 선수인데요.
예.
예.
자, 이대훈 잡고.
아, 좋아 좋아 괜찮아.
됐다!
야야야야야야.
아, 이거 골인데.
오.
야, 이건 완전 골인데 약간 운이 없었어 이거는.
너무 정면으로 갔어. 와.
이건 진짜 운으로 아.
오늘 지고 나면은 이거 뭐 바캉스 피크닉 느낌 확 날아갑니다.
그렇죠.
돌아.
모든 게 날아가는 경기가 될 수 있으니까요.
네.
저 아까 같은 그 슈팅 찬스 내주면 안 되고요.
앞에 봐, 앞에 봐.
우리가 찬스 왔을 때 잡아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남겨 뒤에 사이드.
자, 떨어져 슛! 아. 자, 못 맞고 튕겨져 나왔습니다.
자, 우리 저 4경기 만에 돌아온 임남규 선수 발끝이 살아있네요.
공기환. 예. 자, 오, 온사이드, 온사이드. 키퍼 나오다가 멈췄어요. 위험합니다. 아, 반대쪽 걷어내야죠. 이장군. 오, 오.
야, 뭐야? 야, 뭐야 이거 뭐야?
키퍼 나오다가 멈췄어요. 위험합니다. 아, 반대쪽 걷어내야죠. 이장군. 오, 오, 야, 위험했습니다.
이야, 이거는 말이죠. 진짜 어이없는 실점을 할 뻔했습니다.
이장군 선수가 좀 당황했어요.
그렇죠. 아, 그리고 김요한 선수도 본인 위치를 지금 정확하게 선수들과 좀 나눠야 되는데 못 나눴어요.
예. 자, 지금 뭐 나올지 말지를 정확히 결정을 못하고 예, 애매하게 골 허용할 뻔했습니다.
예. 그렇죠.
한 골 먼저 넣고 시작하면은 진짜 스타트가 진짜 좋은데.
10번 10번.
됐어, 킵. 천천히.
아, 이렇게 좀 비가 오고 저 그라운드가 미끄러운 상황에서는요. 정확한 저 표시를 해야 됩니다, 서로.
예. 자, 수비가 약간 불안했던 어쩌다벤져스.
자, 손 맞았는데 진행하죠.
자, 길게 걷어냈습니다. 네.
예.
자, 야짱, 야짱.
예, 아우.
야전삽 짱재. 자, 헤딩. 그러나 뒤쪽으로.
아, 좋은 찬스예요.
예. 아, 패스 좀, 예, 좀 방향이 좋지 않았습니다.
클리어.
그렇지.
오, 세다, 세.